쥐도리입니다. 일단 팀 관리에서 스카우트 좀 보죠. 이게 편해졌어요. 플레가 떴습니다. 필요한 건 없고요. 레전드 재료도 아니라서 포기하고요. 자, 오늘은 실시간 대전 한번 또 해보죠. 기다리는 중 됐습니다. <clears throat> 선발 투수가 누가 될지 궁금하네요.
이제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사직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상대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박세웅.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자, 또 볼을 던질지 어떻게 할지. 자, 스트라이크를 던지네요.
들어섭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어휴, 너무 땡겼다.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를 때렸습니다.
우와, 페어.
삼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공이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이 루까지 갑니다. 어, 왜 이렇게 빨라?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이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번트 한번 대죠.
초구부터 던집니다.
어이, 떴어.
포수가 처리합니다.
으아, 이런 일이 있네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이런 번트 실패.
초구입니다. 몸쪽 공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 루 견제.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자, 어떤 공이 올지.
우측!
우측
우측에 안타합니다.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일 대 영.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우측에 일 루 베이스 뒤쪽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우측에! 으야, 멋지게 치네요.
완전히 풀스윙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저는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세이프! 이 루에서 세이프!
저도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일 타점 적시 일 루타. 점수는 이 대 영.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유격 정면! 유격!
아쉽다.
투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그러니까요.
다음 타자는 김성수 선수입니다.
볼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그렇죠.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어허, 커브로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앤원.
코너 위기 좋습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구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사구째 원앤투의 카운트.
아하, 아쉽네요.
일 루. 직접 베이스 터치. 쓰리아웃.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자, 롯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 초구 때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어우,
중견수 앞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타석에는 등번호 영 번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그러니까요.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타구는 병살 코스.
자, 병살 코스인데요?
이루수가 잡아서
그렇지.
타석에 전준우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어, 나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우중간 쪽입니다.
이야, 잘 치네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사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담장
이야, 이거는, 이야, 내가 너무 스트라이크만 던지나?
유한 지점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롯데자이언츠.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김동희 선수입니다.
볼을 한번 던져봐야겠네요.
초구는 몸쪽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떴어요. 잡아냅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지금은 일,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아쉽죠. 한 점을 냈어야 가능성이 보이는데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삼 유간 빠져나갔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삼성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죠.
타석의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치고 달리기.
초구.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하, 아쉽네요.
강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이 수비 하나가 전체 경기 흐름을 다 뒤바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구 번 타자 강봉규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 초구 보겠습니다.
파울.
오른쪽 볼.
아하.
주자는 일 루. 이 구 때립니다. 내려오는 걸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이야. 다행히 더블아웃은 아닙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이 루타.
홈런 한 방이 있으면 좋겠네요.
초구 갑니다.
어, <laughs>
스트라이크를 통해 빼돌아갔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속았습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투수를 교체해야겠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차우찬 선수입니다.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우익수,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칠 번 타자 한동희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투.
오호, 좋아요. 자, 높은 공으로 하나, 유인구.
삼 구 맞겠습니다.
그렇지.
맥키구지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포크볼.
팔 번 타자 유강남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자, 구 회 초.
오늘 처음으로 삼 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석민 선수입니다.
자, 삼루수가 없네요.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이야, 잡아내네요.
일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아, 이게 박해민 예전에 엄청 빠른 친구였으면 세이브 됐을 수도 있는데.
삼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아하,
돌아갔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아웃이네.
좌익수 잡았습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 갑니다.
갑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타석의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일 루 견제입니다.
어우, 치고 달리기 하려고 그랬는데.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옳지.
담장 넘어갑니다. 도로 홈런 구자욱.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엄청나네요.
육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칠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초구 주자 뜁니다.
세이프.
송구가 늦었습니다. 주자 이 루에 여유있게 도착했습니다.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때렸습니다. 파울.
자, 하나만 더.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타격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빠져나갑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팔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삼 루 견제.
교체가 안 되나요?
투아웃의 주자는 일, 삼 루. 투구 보겠습니다. 우측!
우측 안타네요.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키를 넘겼습니다.
안타.
다섯 타자 연속 안타.
이거 엄청 빠른데?
아웃!
어?
홈에서 아웃입니다.
뭐야? <laughs> 이런.
점수는 오 대 영. 스코어는 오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수호신이 있어서 구 회 말 차우찬은 최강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일 번 타자 박세웅 선수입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김민석 선수입니다.
S급이죠. S급 포심과 체인지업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띄워보겠습니다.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이 번 타자 등번호 영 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초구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뜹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자,
중견수 박해민이 잡겠다는 신호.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